이거 이거 오늘 못하면 저 죽어요? 그럼 오후 운동 못해요? <laughs> 승주는 탈락. 은진이 아까 공기 좀 한다 했어. 제기는 아무도 못할 것 같은데. 어, 어우염.
일.
우승은 염에서.
안 돼요, 이거. 안 넘어간다고요.
야야! 어!
이기면 뭐 해줘요? 도장이랑 막 쌀식이 다 있어?
어.
이렇게
오케이!
안 해도 돼요?
네, 상관없어요. 상관없어요. 무슨 무슨
야야야, 야.
오케이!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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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뭐야,
나 지금 최고 기록이야.
근데 우린 연습을 한 거 알죠? 지금까지 나온 사람들 연습을 했잖아요.
좀 나와서 연습했었어요.
아, 아. 코치님 쟁이 찰 줄 아세요?
어, 코치님.
상품이 돼요, 코치님.
상품이 돼요.
신발 좀 갈아입고.
아, 알았어. 네 개?
잘해야 돼. 나 너 일
아씨, 망했는데? 코치님, 이거 어떻게 잘 알려줘요?
하나, 둘, 셋, 넷.
방금 그건 알죠?
완전 접어야 돼.
그치? 아이고, 씨. 리듬이 없노, 리듬감이 없어. 오,
오. 옛날 사람 맞네. 이거 몇 개 올려요? 상관없어요?
어? 마지막은 다 올렸어, 다 했어.
다섯 개를 우리 과대평가하셨어. 내가 봤을 땐 이거 할 수 있는 사람 세 명. 아니!
시작.
오루! 제 말을 믿으셔야 합니다. 걱정 말아요. 걱정 말아요. 오루! 어, 세 개야? 두 개야?
세 개, 두 개 했어.
된장 고추장도 해야 돼. 아, 떨어졌다. 다시 해야 돼. 아니, 어차피 이건 안 건드려도 돼.
아, 이거!
네 개, 네 개.
잠깐만, 일로 와. 아, 지쳤어.
이게 이제 본성 나온다고.
오. 아. 없어, 몇 명! 몇 분 남았어요?
초 남았어.
안 해!
상품이 뭐예요?
그냥 하세요!
손가락이 너무 아프고. 뭘로 뭐 아직 십,
십 초도 안 하셔가지고 이거 넘기면.
다시, 다시.
아이, 너 진짜.
코치님 하셔야 돼.
아이, 짜! 아이! 형 깨서 죽어요.
오.
네 개, 네 개.
왜 이렇게 열심히 해?
네 개 끝.
아, 쟤는 왜 자꾸 방해받는 거야? 쟤 왜 자꾸 방해받는 거야? 아, 저 얘 때문에 좀 한 삼십 초.
손을 제기 하나 기다려야 돼.
강해, 강해야 된다.
빨리 해, 빨리 해. 그냥 세게 맞춰버려.
저 안 할래요, 그럼.
야, 은진아.
오.
그렇지. 좀 길게 스냅을.
오케이, 끝.
내 말이. 야, 라나.
이 정도면 성격 파탄이야. 빨리 죽어.
아, 나 공기 할 줄 모른단 말이야. 어렸을 때 여자애들하고 안 놀았다고.
일, 삼, 사. 야, 손에 아예 안 잡혀.
아니, 공기 할 줄 모른다고.
우린 그냥 죽었어. 어, 야, 야, 나와. 이제 나 할 거야.
야, 이거.
어, 뭐야, 왜 네 개밖에 없지?
근데 파란색 공으로 시작했는데 저렇게
그거는 상관없, 우리는 상관없는데?
원래 상관 있잖아.
그런 거 아니에요?
못 잡았다.
아.
아무도 나 경쟁 상대로 안 되네. 아니, 제기가 제일 어려워. 한번 해주자.
왜 안 해?
도전 도전 도전.
나
한 개를 누가 이렇게 천천히 가.
아, 이거 너무 시간 천천히.
오! 됐어 됐어.
어, 이, 이, 이.
반지긴 한데.
일단 해.
해. 어차 어차 못 잡아. 어차 다섯 개를 못 잡아.
이게 안 돼.
이게 안 돼요. 이게 안 돼.
나는 이게 안 돼.
나야.
와, 됐어.
오.
조용.
아!
아, 이거 너무 오 분 넘으면은 여기 총장.
자자.
낮게, 낮게.
오.
거기서 나.
아, 야, 아, 아, 이거 뭘? 이게 아, 이거 아니, 아, 이건 아니지.
아니, 반칙인가 반칙인가.
안 하서 그래.
채나 내 엠브이피 너무.
서랑아, 나이 한 번만 더 해볼까? 나 이거 한 번.
어이구, 죽었다, 이거.
네. 아우. 가자 가자. 야, 그거 먼저 잡으면 나중에 안 되지.
나는 안 돼.
아, 그런 거요? 왜냐면 긴 걸 먼저 잡아야 돼.
다섯 개가 안 돼.
봐봐! 채나 언니, 언니보다 더한 애가 나타났어.
와, 얘 못 잡아.
맞는다, 맞는다.
차! 박치야? 아니 여기 맞춰, 여기 옆에. 딱 맞춰야 돼. 오케이, 옆에. 그래야 얘가 막 옆에, 옆에. 아니 야, 되게 알려달라면서. 아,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.
오. 오. 어, 네 개, 네 개. 오. 일 분 십오 초.
일 분 십오 초?
오케이, 끝났습니다.
어떡해, 나 다섯 개 못 올렸어. 혜미 언니 공기 잘해요?
나 공기 잘해.
혜미 언니가 잘한다고 많이 잘하는 공기 없는
갑니다.
이렇게 잡으면 어떻게 해야 돼? 혹시 이 단계에서 끝나는 사람 없죠?
아무리 못해도 사 단계, 사 단계까지 했습니다. 오.
나와 나와! 뭐야? 좋네.
에이, 말.
저도 제기까지 했어요. 어쩌라고.
나 제기 못하는데. 근데 반반지가 하겠는데요?
한 번에 안 하셨거든요.
오.
해야 돼?
잘한 것 같은데. 오.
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자식 이선우 봤어? 어, 사 단계.
먼저. 아, 손 도전.
손이 큰데 너무
손이 큰데 너무 잘하셔.
치즈가 막 큰데 너무.
공기가 작았어. 오!
어.
손이 떨려.
긴장되는 순간.
오!
아.
안돼, 공격할 때처럼 손목 넣으면 안 돼요.
아.
근데 더 깎아, 깎아.
아니.
아니지, 아니야. 끝까지, 끝까지.
아.
더 끝까지.
오. 시간 끝났습니다.
내 리듬. 하나, 둘, 셋, 넷.
근데 언니가 이게 안 올라가.
아, 리듬이 없잖아. 야, 야 이게 되냐 이게 이게?
접어 접어 접어.
둘, 셋.
다시 해야 돼. 접어.
혹시 더 꺾어야 돼요.
어?
네.
채나야.
올라갈 수 없어. 아니, 가운데가 너무 무거워. 여기 산이야, 산.
긴장하지 마, 긴장하지 마.
어차피 대기에서 못한다고.
아, 제기, 제기도 못 가서.
아오!
시간 많아, 시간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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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시간 많아.
아오! 오, 대기 대기 대기. 접어라, 접어. 너 접어.
누가 채널을
오케이, 끝. 대기 대기까지.
삼형제.
아, 진짜. 아, 연습 한번 해보시고 뭐 한번 도전.
아유, 이거, 이거. 나 고무줄은 잘할 수 있는데. 우리 애가 신데렐라. 고무줄은 좀 했지.
아, 룰 아예 모르. 오. 오.
나 살려줘. Help me. 아, 이거 카메라 카메라 한 번만. 이거 제 얼굴로 했는데 곽선옥, 정수지, 승주, 라니가 제일 좋아합니다. 이 장면. 내가 그랬지. 곽선옥 겁나 싫어해. 제일
나도 손가락이 너무